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입행을 함께하는 탑뱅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은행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대비 일 차 역량 면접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안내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안내는요, 어, 제가 우리은행의 기출 후기 약 오백여 개, 이천이십삼 년, 사 년, 오 년 상반기 것까지 해서 약 오백여 개를 숙지하고, 그리고 채용 설명회를 오프라인 위주로 제가 충분히 반복해서 검토를 한 다음에 기출 내용을 분석하고 채용 설명회 온라인 말고요, 오프라인으로 진행한 채용 설명회들이 훨씬 더 자세했기 때문에 오프라인 채용 설명회 내용들을 종합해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종합적인 안내를 일 차 역량 면접에 대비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자, 지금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요, 저는 우리은행을 다녔다가 지금은 나와서 이제 입행에 대한 교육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탑뱅커입니다. 그래서 오늘 안내의 순서는요, 합격 인증 사례를 간단히 보여드리고 우리은행의 채용 설명의 주요 내용을 간단히 안내드리고, 주로 오프라인에서 이야기하는 주요 내용을 간단하게 안내드리고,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기출에 대한 안내를 드리면서 어떤 부분을 주로 집중해서 준비해야 되는지 안내드리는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강좌 안내를 간단히 드리고 기출 후기, 우리은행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출 후기 신청하는 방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출 후기만 백팔십오 개의 기출 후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일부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발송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수강생분들의 경우에는 그냥 이걸 받아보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자료함에 있는 기출 후기를 보면 역대 기출 후기가 다 들어있으니까 그것들을 참고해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만 해도 굉장히 많은 분들을 우리은행에 합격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 차 또 합격했습니다. 쭉쭉쭉 이제 이어지는데요. 합격 인증을 이제 그래서 이렇게 직접 합격하신 분들이 다녀오신 자세한 후기를 이렇게 남겨주시고 계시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우리은행의 많은 분들을 합격시키기도 하고, 이 과정에서 기출 후기를 가지고 있는 내용들과 오프라인 채용 설명의 내용들, 이런 것들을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지금부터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자, 자, 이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빠르게 넘기고 그 다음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으로 넘어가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우리은행의 채용 설명회 내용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은행의 채용 설명회의 경우에는 지금까지는 항상 오프라인으로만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처음으로 온라인으로도 이번에는 진행을 했는데요. 오프라인으로 과거에 진행하면서